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한국의 인터넷 속도는 세계적인 수준입니다. 이는 외국인들이 한국에 방문했을 때 굉장히 부러워하는 점 중에 하나인데요. 인터넷과 관련하여 대한민국이 전 세계적인 부러움을 사는 부분이 하나 더 있습니다. 그리고 재밌게도 파견 등의 이유로 우리나라에 장기 체류를 하게 된 외국인들은 우리나라의 인터넷 속도보다 이 부분을 더 신기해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바로 한국은 인터넷 설치가 굉장히 빠르고 기술적이라는 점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에게는 너무도 보편화된 부분이라 이게 당연한 줄 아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보통 우리나라에서는 이사를 할 때 이사한 당일이나 며칠 전에 인터넷 설치를 문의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죠. 그러나 해외에서 이사 당일 인터넷 설치를 문의하다간 몇 달간 인터넷을 못 쓰는 불상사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나라에서 인터넷을 설치하려면 최소 한 달에서 늦으면 6달까지 걸리기 때문입니다. 또한 집의 형태나 위치 등에 따라서 인터넷 설치가 거부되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럴 경우 몇 달을 기다리고도 또 다른 통신사에 문의를 해야 하기 때문에 설치가 엄청나게 지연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사실 이런 인터넷 설치 속도는 한국만 비정상적으로 빠른 것이기 때문에 다른 나라의 일처리 속도가 느리다고 말하기는 힘들 것 같지만 유독 인터넷 설치가 느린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일본인데요. 그렇다면 도대체 어떤 부분에서 일본의 인터넷 설치가 느리며 한국과의 차이점은 무엇인지 한국과 일본에서 모두 살아본 한 미국인이 작성한 글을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나는 떠돌이 생활을 하고 있는 방랑자다. 미국 출신이지만 일 때문에 계속해서 여기저기 떠돌아다니고 있다. 나는 꽤나 많은 해외 지사에 파견됐었는데 운 좋게도 이렇게 해외에서 생활하는 것이 내 성향과 잘 맞아서 나름 만족한다. 나는 일본에서 5년 동안 생활했던 적도 있고 현재는 한국에서 생활하고 있는데 이곳에서 겪은 엄청난 경험을 말해보려고 한다. 바로 새로운 집에 입주할 때 생긴 일인데 그 당시 나는 잠시 동안 미국에 있었기 때문에 한국 지사의 동료들에게 집 계약을 도움받게 되었고 전세라고 불리는 한국만의 독특한 방식으로 집을 계약하게 되었다. 사실 나는 집 계약과 함께 인터넷 개통 또한 한국 지사의 동료들이 해결해줬을 거라 생각했다. 그러나 새로운 집에 처음 입주했을 때 뭔가가 잘못되었음을 깨닫게 되었다. 바로 인터넷 문제가 해결이 안 된 것인데 이것은 최소 한 달간은 집에서 인터넷 사용을 할 수 없다는 것을 뜻하기 때문에 나는 엄청난 절망감에 빠지게 되었다. 사실 미국이야 인터넷을 설치하는데 최소 한 달은 걸리지만 국가에 따라 6개월 이상 걸리는 곳도 많다고 들었기에 한국의 상황을 몰랐던 나로서는 좌절할 수밖에 없었다.
따라서 나는 한국지사의 새로운 동료들에게 이 문제에 대해 말하게 되었고 한국인들은 별일 아니라는 듯이 한국에서 인터넷 설치는 3일 안에 해결할 수 있어서 별다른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고 말했다. 그러고는 나에게 원하는 속도 등 이것저것을 묻고는 어디론가 전화를 하더니 다음날 오전에 설치기사가 방문할 거라고 말했다. 물론 통신사의 개인정보 등을 제출하는 과정이 있었지만 어쨌든 나의 엄청난 위기가 20분도 안 되어 해결된 것이다. 다음날 인터넷 설치기사는 엄청난 속도로 인터넷을 설치하더니 건물과 전봇대가 멀어서 광분배기를 사용했다는 말을 마지막으로 가버렸다. 인터넷 설치가 하루 만에 되다니 이게 어떻게 가능한 건지 모르겠다. 이 정도면 내가 인터넷을 설치할 것을 예상한 수준 아닌가? 한국의 미친 속도는 나의 일본에서의 경험을 떠오르게 했는데 일본에서의 인터넷 설치 과정은 최악이었기 때문이다. 앞서 말했듯이 나는 일본에 파견 갔을 당시 그곳에서 5년 동안 생활하게 되었는데 나는 도쿄라는 대도시에 있었음에도 인터넷 설치가 3달이나 걸렸다. 일본도 설치기사가 방문하는 데까지는 한 달 정도가 소요되지만 이 멍청이들은 전봇대가 너무 멀어서 안 된다, 건물이 훼손될 수 있어서 안 된다 하는 이유들로 계속 그냥 돌아갔고 세 번째 통신사에서 겨우 인터넷을 설치할 수 있었다. 일본에서의 이 경험은 문제가 있어도 어떤 방법을 써서라도 빠르게 해결해주는 한국을 더욱 사랑하게 만들어줬다. 이 미국인의 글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미국인은 다른 나라와는 비교조차 안 되는 한국의 인터넷 설치 속도와 문제가 있어도 어떻게든 인터넷을 설치해주는 한국의 기술력에 감탄한 것 같은데요. 일본의 경우 인터넷 개통이 어찌나 느린지 개통을 대기하는 기간 동안 사용하라고 포켓 와이파이라는 우리나라의 애급격인 무선망용 인터넷 공유기를 대여해주기도 합니다. 사실 일본의 인터넷 설치가 많이 답답한 편이긴 하지만 다른 나라의 상황도 크게 다르지는 않은데요. 한국에서는 어떤 통신사를 불러도 어떻게든 작업해주지만 다른 나라들은 위치마다 사용할 수 있는 통신사가 어느 정도 정해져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선택의 폭도 좁은데 인터넷의 속도도 느리고 가격도 대한민국보다 훨씬 비싸니 한국에서 인터넷을 설치해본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 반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 글을 본 외국인들도 댓글을 통해 의견을 공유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해외 반응은 어떤지 살펴보겠습니다. 이런 글들을 보면 한국의 빠른 속도는 그냥 대충 하는 것이 아닌 빠르면서도 정확하게 하는 것 같다. 이렇게 하다 보니 엄청난 효율을 내는 것이지. 한국은 알면 알수록 엄청난 나라인 것 같다. 내 생각에 유럽은 대충 하기만 하는 것 같고 일본은 정확하게만 하는 것 같아. 유일하게 한국만 빠르고 정확하지. 그들이 일하는 모습을 보면 왜 이들이 빠르게 발전했는지 납득할 수 있어. 이건 그냥 한국의 국토가 작기 때문 아니야?
일본이 한국만큼 작았다면 최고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훨씬 빠른 속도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을 거야. 기술력만큼은 일본이 전 세계 1위라는 것을 부정하는 멍청이들은 없겠지? 멍청한 놈. 그럼 룩셈부르크 같은 나라의 인터넷 속도는 초음속이겠네. 일본인들은 어차피 손글씨로 쓰고 편지 보내면 되니 인터넷이 필요 없지 않아? 솔직히 미국도 인터넷 설치가 우수하다고는 말 못하겠지만 일본은 심각하던데? 일본에서 일하는 친구 말을 들어보니 아무리 한 달을 기다려도 설치기사가 방문했을 때 집에 없으면 그대로 한 달을 더 기다려야 한다고 해. 한국의 인터넷 설치 기술자는 도대체 얼마를 받을까? 이들은 모든 문제를 5분 내로 처리하는 최고의 전문가들이다. 어떻게 보자마자 무엇이 문제인지를 정확히 알 수 있는 거지? 정말 한국에서 느린 사람은 나밖에 없는 것 같아. 나는 호주 사람인데 인터넷 회선이 잘못되어서 수리를 요청했더니 6개월 후에나 고쳐졌다. 이곳의 통신사들은 이용료를 받는 것에만 집중할 뿐 품질에 책임을 지지 않아. 한국이 저런 서비스가 잘 되어 있는 이유는 책임감 있는 사람들이 많아서 그렇다고 생각해. 그래도 고치긴 했다니 다행이네. 내가 수리기사를 불렀을 때는 자기는 설치하는 법만 알지 수리하는 법은 모른다며 그냥 돌아가 버렸다. 결국 유튜브를 보고 내가 직접 고쳤다. 내 한국인 친구는 지하철 와이파이가 느리다며 엄청난 불만을 터뜨렸는데 그 와이파이는 내가 미국에서 월 $100를 지불하고 쓰는 와이파이보다 빨랐어. 나는 아무런 말도 할 수 없었다. 한국에서는 느려서 사용하지도 않는 50메가비트 속도의 쓰레기 인터넷이 미국에서는 이것저것 할인받아도 월 $40나 지불해야 하는 상황이니까. 인터넷 속도를 비교할 때 한국은 그냥 말이 안 되는 수준이므로 우리는 한국을 논외로 해야 해. 한국을 제외하고 어떤 국가가 최악이냐를 대결하는 것 같네. 나는 일본에 한 표 던질게. 나는 센다이에 살고 있는데 인터넷 설치기사가 방문하는데 4개월이나 걸렸다. 그동안 느려터진 포켓 와이파이를 사용했는데 정말 힘들었다. 진짜 신기한 게 속도 관련 게시글에는 무조건 한국이 언급돼 있는 것 같아. 이들은 도대체 어떤 생활을 하고 있는 거지? 궁금하면 한번 가봐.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한국인처럼 산다면 우리는 5년 내로 화성에서 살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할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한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세모튜브였습니다.